자, 반갑습니다. 파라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업데이트된 복력과 함께 어나더 스타일의 루이나가 같이 추가되었다. 그리고 저는 직간접적으로 14,200 정도의 스톤을 쓰면서 히스메나와 제대로 된 손절을 맛보았다. 자, 어제 꿈자리도 좋았고 오늘 확차기 때문에 무조건 히스메나나 어나더 스타일 루이나 아니면 못 먹어도 뉴절먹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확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첫문 따윈 중요하지가 않습니다. 마지막 문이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네로, 검은 고양이 네로. 자, 베네딕트 컴버배치. 자, 뭐 이런 애들은 별로 중요한 애들이 아닙니다. 마지막이 중요하다. 저는 항상 어차피 중간에 안 나올 거 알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만 바라보고 있다. 봐봐, 깡통이랑 또 원주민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자, 네일 아트. 자, 몇 번째 문이죠? 아카네. 아카네는 좋다. 자, 오토하가 9번째 문인 것 같습니다. 다음 마지막. 자, 어제 꿈자리가 좋았다고 했죠? 저는 항상 꿈자리를 믿습니다. 그것은 바로 과학이다. 안 돼! 자, 당분간은 안 할 겁니다. 가챠 게임 3가지 하고 있는데 진짜 셋 다 운이 없어. 나 이제 안 할 거야. 가챠 공포증 벗어나기 전까지는 존버할 것이다. 존버가 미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복력에서 20 얻고 100스톤이 생겼다. 자, 꿈자리를 무시할 수 없다. 꿈자리는 자, 이걸로 마지막 가챠하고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, 깔끔하게 5성 딱 한번 나와주고 당분간은 가챠를 손절할 겁니다. 자, 루이나는 필요 없으니까 바로. 자, 링리. 자, 원주민 좋습니다. 자, 깡통 좋습니다. 새끼들이. 자, 17,000 가까이 이제 질렀는데 5성이 확차를 제외하고 한 번밖에 안 나왔습니다. 중복으로 베이나, 그것도 똥문에서 나왔죠. 자, 이제 저는 당분간 가챠 지옥에서 벗어나야 될 것 같... 끝이가.